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맨입니다. 장르의 특성상 다양한 악당들을 만날 수 있는 마블이나 DC의 영화 혹은 드라마에서는 상상을 초월하는 능력을 갖고 있는 악당들도 등장하는데요. 최근에는 특수한 능력은 기본으로 갖추고 주인공을 뛰어넘는 매력까지 확인할 수 있는 악당들도 쉽게 찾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무작위로 뽑아본 매력적인 악당 4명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첫 번째는 그다지 유명하지는 않지만 능력은 최강인 킬그레이브입니다.
I said this isn't a library.
Pick up that coffee. Throw it in your face.
아마 넷플릭스 마블 시리즈인 제시카 존스를 보시지 않은 분들께는 생소한 이름일 것 같은데요. 간략하게 그의 능력에 대해 설명하자면 가까운 반경 내에 있는 사람에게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명령을 내리면 명령을 받은 사람은 그것이 건물 밖으로 자신을 내던지는 일이더라도 아무런 망설임 없이 이행하게 됩니다. 많은 면에서 킬그레이브의 능력이 수많은 악당들 중 소위 사기 캐릭으로 분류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그의 명령이 아무리 구체적이어도 명령을 받은 사람은 거의 정확하게 행동으로 보여주며 명령을 받은 대상이 초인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더라도 그의 명령에는 여지없이 따르는 등 만약 킬그레이브가 토르나 타노스와 같은 신이나 신에 필적하는 인물을 만났다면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하는 의문마저 듭니다.
Next person whose phone rings has to eat it!
작중에서 유일하게 킬그레이브의 명령을 따르지 않을 수 있었던 인물은 주인공인 제시카 존스였는데요. 초인적인 힘을 갖고 있는 그녀도 예전에는 킬그레이브의 명령에 따라 사람을 죽인 적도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 킬그레이브는 자기가 명령을 내렸던 사람을 죽이는 방식으로 끝을 내는데요. 킬그레이브가 죽이지 않은 소수의 운 좋은 사람들도 그의 명령에 따라서 할 수밖에 없었던 잔인한 행동들에 대한 기억은 온전하게 갖고 있어서 굉장한 트라우마를 겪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강자들이 그렇듯 킬그레이브 또한 약점을 갖고 있는데요. 신체적인 능력이 평범한 인간인데다가 능력의 원천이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페로몬과 정체불명의 분비물로 인해 사람의 정신에 이상을 일으킨 뒤 음성으로 명령을 내리는 것이라서 킬그레이브와 멀리 떨어져 있거나 전화통화를 해버리면 그에게 조종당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참고로 원작에서는 몸도 얼굴도 보라색인 퍼플맨으로 불리게 되는데요. 2018년 제시카 존스 코믹스에서도 그리고 드라마에서도 좋지 못한 엔딩을 맞이하게 되지만 그 능력만으로도 매력적인 킬그레이브였습니다.
Pick up the scissors.
No.
Stay there, Dad. Take note.
두 번째는 자칭 세계에서 가장 빠른 남자 플래시를 뛰어넘었던 속도의 신 사비타입니다.
속도의 신이라는 이름답게 사비타는 시간을 거스를 수 있을 정도로 빠르게 달리는 플래시까지 가볍게 앞지르는 것은 물론 여러 차례 플래시의 생명을 위독하게 할 정도로 치명적인 공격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플래시의 여자친구인 아이리스 웨스트가 사비타의 칼에 죽게 된다는 미래까지 정해진 상황이었습니다. 선량하고 밝은 캐릭터인 베리 앨런, 즉 플래시가 이야기의 후반부까지도 이 철제 갑옷을 입고 나타나는 사비타의 정체를 밝히려고 시간을 거슬러 가거나 평행우주, 그리고 스피드포스라는 미지의 세계까지 가는 노력을 하는데요. 수많은 일들을 겪은 후 플래시가 내린 판단은 사비타는 자기 자신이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의 추측에 따라 사비타는 플래시 본인이었다는 게 밝혀지는데요. 간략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사비타의 갑옷을 장착하고 있는 흑화된 플래시는 플래시 원본의 복제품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복제된 플래시는 통칭 시간 잔여물로 불리며 다른 시간대에 존재하는 플래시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복제된 플래시가 악당으로서 매력적인 이유는 시간을 거스를 수 있는 엄청난 속도의 능력을 한계치까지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사비타라는 존재가 고대 시절부터 존재해오던 속도의 신이다 라는 인식을 창조해내기 위해서 직접 고대로 달려가 속도의 신 행세를 했으며 언젠간 자신의 숙적인 플래시에게 잡히거나 죽더라도 또다시 사비타라는 존재가 생겨날 수 있게 플래시가 사랑하는 사람을 죽이려 하는 시도를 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은 하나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사비타는 현재 자신이 죽더라도 미래의 자신과 동일한 존재가 생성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정말 큰 그림을 그리는 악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드라마 고담의 악당인지 아군인지 순수한 건지 순수하게 악한 건지 가늠이 안 가는 펭귄입니다. DC의 원작 코믹스를 읽으셨거나 1990년대에 배트맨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 펭귄이 배트맨의 숙적 중 한 명이라는 것을 아실 텐데요. 고담은 배트맨이 활동하기 이전, 즉 제임스 고든 형사가 한창일 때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드라마로 펭귄의 젊은 시절을 볼 수 있기도 합니다.
Yeah, take it easy, Penguin.
You know I don't like to be called that.
펭귄은 한마디로 바퀴벌레형 악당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리 몰락하고 심지어는 죽었다고 생각될 정도로 심각한 부상을 입어도 다시 극적으로 돌아와서 모두를 놀래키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퀴벌레 말고도 자수성가형 악당이라고 평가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홀어머니와 빈곤하게 살아오며 한쪽 다리는 반평생을 절어왔고 가진 것이라고는 분위기를 파악하는 눈치와 동물적인 생존 본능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능력은 초인은커녕 평범한 사람에게도 못 미치는 그의 신체 조건을 무마할 정도로 대단한 결과물을 보여주는데요. 시즌 1까지만 해도 고담 최고의 마피아의 부하들 중 최고의 야망을 갖고 있던 사람의 우산을 들어주던 시종이었으며 한때 악명 높은 아캄 정신병원으로 이송되어서 고문에 가까운 사람 개조 실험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산전수전을 모두 겪고 수많은 정치인들과 마피아들 그리고 초인들까지도 이겨내며 한때는 고담의 시장 자리를 꿰찼으며 궁극적으로 자신이 꿈꿔오던 마피아 세계의 1인자가 되기도 합니다.
Never three.
하지만 욱하는 성격 때문에 일을 망치는 경우가 허다하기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조력자가 그때그때 나타나거나 상황이 이상하리만큼 펭귄에게 유리하게 변해서 늘 반전에 반전을 보여주는 악당입니다.
And if they don't like you, wait for them to turn their backs and push them down the stairs.
네 번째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팬분들이라면 너무 익숙하실 것 같은 영화 블랙팬서의 악당 킬몽거입니다. 사실 킬몽거는 능력적인 면에서도 그리고 악당이 된 동기부터 그 결말까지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능력적인 면은 블랙팬서의 주인공인 티찰라보다 더 강해서 관객들을 당황시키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미국에 거주하면서 그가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겪었을 인종차별 문제에 자신과 아버지를 버린 모국에 대한 분노가 더해진 그의 강경한 주장은 일시적인 왕이 되었을 때 일부 와칸다인들의 지지를 얻기도 하는데요. 미 대륙에서 역사적으로도 그리고 현재에도 없어졌다고 할 수는 없는 인종차별 문제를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라는 대응책을 선택함으로써 와칸다인들은 물론 많은 관객들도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주장이었습니다.
The world's gonna start over, and this time we're on top.
무엇보다 킬몽거가 등장부터 죽음까지 자신의 신조를 끝까지 지킨 캐릭터이다 라고 평가되는 데는 그가 영화 전반에서 보여준 행동이나 언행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랑하는 연인 앞에서도 주저하지 않는 모습, 와칸다라는 대국에 그 어떠한 병력도 없이 당당하게 진입하는 것은 물론 단 하루 만에 왕위를 쟁취하는 추진력과 힘, 그리고 죽음 앞에서 비굴한 생명 연장보다는 죽음이 낫다는 것을 택하는 등 그 어떤 행동과 말에도 주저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킬몽거의 작중 행적들은 그가 평생을 자신의 목적 달성만을 유일한 길로 삼아왔다는 것을 더욱 확고히 보여주는 요인들이며 정말 매력적인 악당이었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인물이었습니다.
I found my daddy with panther claws in his chest. You ain't the son of a king, you are the son of a murderer.
Lies!
I'm afraid not, Queen Mother.
T'Challa, what do you know of this?
I accept your challenge.
네, 그래서 오늘은 영화와 드라마 속 매력적인 악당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멋진 혹은 지독하게 악랄한 악당은 누구인가요? 댓글에 다양한 의견 부탁드리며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